물약 빨고.
오케이, 다 됐어요. 오, 형, 형, 형. 고고고.
잠깐만요. 장판 쿨이 없어가지고 지금.
저리가.
해골 찍었어.
자, 이제 가야 돼요. 형, 가야 돼요.
풀링, 풀링.
가야 돼요.
어.
가야 돼요. 어, 어, 껍질, 껍질, 껍질. 아닌가?
차단했어요.
눈,
묶어드렸고.
됐다, 됐다, 됐다. 형, 여기서 이제.
완전 터져. 오숙, 지금 오숙.
오케이, 버텼다, 버텼다, 버텼다. 어, 버티는 게 좋네.
고, 고, 고! 야, 진짜, 씨.
더 잘 버텼는데요?
네.
신기 때보다 더 잘 버텼어요, 지금.
네?
가까이 가지 마세요. 가까이 가지 마세요.
네, 네.
좀 오세요. 일로, 일로. 데리러 오세요.
평까지 이번에 써가지고.
네.
이거 머리 돌릴게. 너, 자, 밟지 마라, 그쪽.
어, 초월형 바로.
쏘라, 쏘라.
소라, 소라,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여기 끝. 오케이.
조금 이제
기다려드려요? 사인 줘요, 헤드님.
네.
차라리 안전하게.
네, 그거.
고고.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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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헐, 잠시만요. 좀 살자, 좀.
너 갑자기 딜했어. 나 지금 장판도 못 깔았는데.
아니, 딜 아무도 안 했는데.
장판, 네.
네, 안면어그를.
이게 언덕이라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언덕, 언덕 때문에.
터져요, 이제. 쭉쭉 빠질 거고.
저희 이거 당황하는 목소리 다 들릴 텐데. <laughs>
<laughs> 편집의 힘이란 게 있죠.
계단 먼저.
차단했어요.
어, 그 다음 내가 자를게.
아, 저 감속 거는 거 짜증나네.
조심하세요. 이거 중첩되면 안 돼요, 형. 중첩되면 안 돼요. 위험해요, 이거.
고중첩.
진짜 M이 너덜너덜 할 수밖에 없어, 진짜.
치무상. 해골 찍었어요.
어디 갔냐, 어디 갔냐.
어, 네모칸 교를 썼어?
네.
아, 쓰면 말 좀 하고 써줘, 초월을.
아, 마지막이에요?
아니,
말 좀, 말 좀 하고.
말 좀, 아, 말.
어, 말하고 쓰라고, 그거. 내가 알아야지. 그 상황에 맞춰서 딴 걸 쓰지.
저 형, 형도 저 삼 주짜리 그거 있으니까 기절이.
아.
내가, 그러니까 내가 죽을 것 같으면 그걸 빨리 쓰고 싶으면 쓸 거란 말이야. 근데 네가 이미 그걸 썼으면은 이제 겹치잖아, 계속.
나도 나름 그 생존기를 쓰고 있어가지고.
힐 보조해드릴게요. 제가.
문 열어주시고.
네. 열었어요.
형 아직 다 안 끝났는데. 오케이. 아, 근데 이거 못 보겠다, 이거. 너무 끊겨서 이거. 사람들도 끊겨서 보일걸요, 이거?
음.
말을 걸어야겠어. 이십 초 더 빨랐네요.
내가 여기서 탱해야 되겠다.
이십 초 빨라요.
아까보다요?
예, 아까보다 이십 초 빨라요.
중요한 건 거기서 안 죽었으면 좋겠다.
십, 십오 초? 십오 초 정도?
나 왠지 거기서 죽을 것 같기도 그래, 좀.
아, 삼렘이요?
어, 전사는 좀 빨, 탈출기가 많은데 얘는 지금 탈출이 안 돼.
땡기는 거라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 탈출 못하고 죽을 것 같아, 그 안에서. 왠지. 잘해야지.
파이어. 어, 저 뭐야?
왜?
아니. 자, 이제 나와요. 호박날개.
초월에 장판 깔어.
예. 예. 올라오면,
아, 내, 내가 장판 깔게. 어, 나 저기까지 안 된다. 사거리가 안 된다.
올라오면 갈게.
아, 된다, 된다, 된다. 아닌데? 안 써진다, 나. 야, 어, 죽기 장판 되는데 난 왜 안 돼?
그 약간 전사 도약 같은 뭐 그런 거 같은데.
저 하나는 아마 안 될 거야. 저거 하나 안 되잖아. 저거 널손? 뭐, 얼결은 뭐야?
호박날개를 출격시켜라.
이제 같이 올라오겠지? 징치면?
호박날개. 네, 그렇죠.
같이 안 오는데?
징이 아, 활성 안 되는데?
같이
예, 치셨어요. 관통님이.
어? 아까 버거였나 본데, 오히려 그러면?
아, 아깝네.
저는 나 뒤에서 딜해. 잠깐만. 어글 내가 관리가 안 돼. 잠깐만 기다려봐.
예.
됐어, 됐어. 이제 딜해.
녹네, 얘네들이. 호박날개 다시 왔어요. 이번에 죽여야 되는데.
중첩 올릴게요, 이거.
어, 나와요. 이제 폭탄 나와요. 폭탄. 폭탄.
어. 초월이 가라, 저쪽으로. 아니다, 아니다. 이거 잡고 가라, 이거. 어, 장판 깔아줘, 거기 가서. 빨리 장판.
장판이 안 돼요.
아, 여기, 여기 원거리들이 해요.
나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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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잠깐만요.
그리고 바닥 계속 깔아줘요. 저기 바닥 왜 없어.
또 누르세요, 누르세요, 이제.
아직 활성화 안 됐어요.
네, 이제 됐어요, 이제.
아까 운이 좋았나 보다. 잘하면 우리 그거 했었으면은 진짜 빨리 잡긴 했었겠다.
그러게요.
그거 했었으면. 조건이 뭔지.
호박날개 아직 안 잡혔, 안 잡혔을 텐데. 이제 슬슬 올라오세요.
초월이는 올라갈 준비. 가자, 초월아. 저 보스 뒤 애들 내봐. 빨리 올걸? 빨리 뛰어오지.
그런 것 같은데요?
어.
호박날개 올 거예요, 이제.
보스 칼폭, 칼폭돌로 올라갈 거예요, 이제.
호박, 호박, 호박.
역시 온다. 칼폭 조심.
오, 간독상현님.
아, 감독님.
철수 때문에 살렸다, 관, 그거랑. 치유 버릴게요.
어, 나 여기서 끔, 어, 나 끔살날지도 몰라.
치유, 치유 때문에.
저 해제 잘해줘야 돼.
잠시만요.
어우, 진짜 살았다. 미쳤어, 아주 밴디 딜이.
건수 올렸고.
안 돼.
근데 여기 좀 붙어있어줘요. 어, 바닥 없다, 바닥 없어. 바닥 깔았어요.
바닥 주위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목갑 드렸고요.
바닥에 약간 벗어나 있어요. 칼폭 돌아도 안 걸릴 정도로만. 그니까, 모이대, 예, 그 정도, 저, 저 정도 거리 정도 있으시면 돼요.
어, 백건님 가신다, 가신다.
아,
됐어요.
글라이더.
어이구, 막혀있네, 벽. <laughs>
예, 그래서 잘 타야 돼요, 이거.
너 어차피 늦어서
투명한 벽인, 투명한 벽.
저 니트로로 갈아 신을게요.
어, 투명목 써버렸다. 나 뭐하는 짓이야, 이게.
그 쿨 삼, 삼 분 돌아갈 텐데.
어, 아니, 어차피 필요 없어, 투명목.
네.
투명목 어차피 쓸 데가 없어, 지금.
이 분 지금 이, 이십 초 남았네.
이 정도면은 이거 그냥 클리어 돼요, 사실. 예, 될 시간인데. 자, 나머지 자리하죠. 이제 끔살만 안 나면 돼, 거기서.
왜 안 와?
기술자 차단 잘해주시고.
엔피씨 빨리 와. 이 썩을 놈.
아, 진짜 느려.
죽여버려.
<laughs>
로추, 진짜.
어, 관통님, 거기 풀링 해야 돼요. 이따가 보스, 이덴 보스, 아, 여기 다음 보스가 보호막 쓰면 제일 멀리서 로머 있거든요. 그 로머, 저 눈썹 걸고 풀링 해줘야 돼요. 그거 되게 중요해요. 네. 나머지 두, 두 무리는 제가 풀링 할 테니까.
거기서 사군 쓰고 돌성
거기에 속박, 속박 걸고 할 거니까 추월이 너 들어가면 죽는다, 거기 안에.
어디요?
그러니까, 어,
함부로 들어오면 죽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속박을 걸기 때문에 다리가 묶여. 그럼 다리 묶이면 제일 근접에 있는 사람 때리잖아.
이거 조심, 이거 애들 잘 나요. 이것도 애들 은근 나가지고 리턴 적 많아요. 아싸리 좀 천천히 가는 게 나아요.
야, 어우 쉣.
그러니까 차라, 차라리 멀리서 그냥 폭탄이나 주우러 다녀. 내가 그 어글 먹는 작업 할 때는 오지도 말고 그냥 멀리 있어, 멀리. 바로 보스질 할 거예요. 빨리 오셔야 돼요.
물약 삼, 이, 일, 고! 물약 드셨어요?
넵. 어, 이거 못 들어오다. 죄송. 약산개, 약산개.
어, 예, 어이없이 여기서 우리 칼 던진 거에 죽으면 안 돼요.
진짜 저건 너무 뻔하다.
예.
그니까요. 많은 사람 거의 없는데.
맞으면, 그러니까 저런 거에 맞으면 안 돼. 요 다음이 관건이에요. 진짜 우리 요거 넘기면 깨는 거나 마찬가지야, 진짜.
조심. 양꾼님 쪽이고.
예, 가운데 갈 때 사군 뽑을게요.
음.
어, 그치. 사고 뽑고 들어와. 차라리 처음부터 들어오지 말고.
예.
돌개바람.
어우.
막세죠?
저는 끌기 이따 다 써야 돼요. 자, 갑니다.
사군.
약권, 약권이 그 풀링, 풀링하러 가요. 부스터 쓰던지 지금.
돌전 꺼냈고요.
어, 씨, 어글 못 먹었다. 아! 어디까지
뭐야, 이거.
어, 저한테.
가, 저거?
형, 형, 형.
어디까지 가, 제발!
다 날려버렸어요, 일단.
아, 어글 못 먹었어, 저거. 잠깐만. 아, 망했다. 어글 다 못 먹었다.
폭탄 던져, 폭탄 던져, 폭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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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탄. 폭탄 던져요, 그냥.
오케이, 여기 폭탄 던지면 돼. 어, 가능성 있는데, 이거 오히려? 오히려 이게 가능성 있는데?
아, 야수탈출로 겨우 살았어요.
지금 폭탄 터질지도 몰라요. 조심해요.
조심, 폭탄. 양꾼님 반대쪽이잖아요, 형.
나 신추. 와, 자기 주변 폭탄 조심해요. 자기 터질 수도 있어요.
네.
폭탄 계속, 폭탄 계속 던져요.
보고 있어요.
예, 바닥 잘 보세요. 폭탄 터져요. 저 폭, 저거 알아서 해요. 저거 다 몰라요. 어, 여기 바람, 여기 바람, 바람 생겼다. 뒤로 올라가는 거.
오, 잠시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어, 저, 아, 제발. 이것도, 이거, 이거 조심. 이거 너무 무리, 빨리 전부, 빨리 전부, 빨리 전부, 빨리 전부.
어, 뭐야? 아, 폭탄 옆에,
전무하고 있어요.
시체 옆에서 폭탄.
아, 이거 내가, 내가 나가줘야 되겠구나. 미안해요. 제가 나갈게요, 차라리. 내가 저 위에 있으면 안 되겠구나.
와, 죽을 뻔했다.
딜러분들은 저 위에 있다가 피하세요.
평원.
아, 만화가 없네.
네, 보호막.
여기 있을게, 제가. 저 위에서, 초월아, 위에서, 위에 있는 것, 위에 있는 것, 그, 폭탄 가져줘. 위에 있는 폭탄.
어디, 이, 이, 이쪽 위에요? 여기, 여기?
어, 지금, 지금 가는, 야, 마준형 가는데.
구역 나눠서 하는 게 좋아. 다 같이 떼거리지로 몰려가지 말고 나눠서 하세요. 자기 구역.
오케이. 전 여기 구역이에요. 저 여기 구역.
초월아, 잠깐만. 응.
아, 뭐 하나도 안 날라오네? 뭐야. 하나도 안 날라오네? 아, 하나 나왔다.
됐어요.
또, 또 와요. 몰려와요.
또 온다, 또 온다.
몰려와요. 오케이. 폭탄, 아직 폭탄 딜, 아직 폭탄 딜.
폭탄 떨어졌다. 어, 조심. 터진다, 폭탄. 여기서 죽으면 진짜, 아, 너무 안, 너무 안타까워, 진짜.
좀 더 빼셔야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여기서 조금 저희가 좀 스피드하게 가야 돼요, 더. 형 약간, 약간 옮기세요. 옮기세요, 약간.
예, 이제 슬슬 이동할 준비할게요. 딴 데로. 양권님 무빙 되시니까.
저도 무빙 되니까 됐어요.
자, 이제 기술자 잘 보세요. 차단. 초라, 난 차단 모르다. 니가 알아서 해라.
네.
니가 불러줘. 뭐 사인을 불러주든지 차단하자고 하든지. 어느 정도 몰고 갈 거야 지금 이거.
어, 잘못 보냈다. 한번 들어가 버렸네, 또.
옵니다. 별표. 같이 차단 봐요.
오.
차단했으면 알려줘.
결정화 됐다.
차, 차, 차단했는데, 씨. 에이씨.
백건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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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건님 힐.
네, 힐하고 있어요.
차단 봐요. 차단 봐요. 결정화. 오케이.
이거 꼭 봐야 돼요. 이거 꼭 가야 돼요. 하나, 기술자, 기술자.
기술자부터.
오케이, 짤.
차단했는데.
자, 이번엔 잡고 엠탐 좀.
네. 저 정화 가져올게요.
아니야, 엠탐, 엠탐, 엠탐.
뒤에, 아니, 그 뒤에 잡고, 아, 이거, 이거 지금 애드 난 거라서 잠깐만.
아, 그래?
어. 이거까지 잡고 해야 돼, 하려면. 삼 분 남았지.
네.
예.
아,
할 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저 안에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지금. 지금 그냥 가야 되는데, 사실, 이거.
네. 아, 안 돼요. 일단, 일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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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초 안 걸리니까 해봐요. 빨리. 호박. 오케이.
호박, 호박만 되면 되거든요. 미리 가요, 미리 가요. 그리고 제 힐 좀 지원해 드릴게요.
네, 있어요.
여기 진짜 아파요. 잠깐만. 아,
묶어드렸고.
톱 침, 아니.
저거 데리고 올게, 잠깐만.
아, 형, 형, 너무 많이 움직이는데?
아니야, 여기까지는 와야 돼, 그래도.
결정아, 짤. 됐어요.
잘렸, 잘랐어요.
이 분 사십오 초. 이거, 이거 몰아야 돼. 그래서 내가 망치 깔게.
냉물병 쓸게요.
망치 깔았어. 가오 올렸어. 아니, 다 올렸어, 지금 생존기. 이거 오속 먹히나? 나 결정하네?
오 분 남았는데? 왜 안 돼? 형, 형.
그냥 바로 가야 돼, 이거.
네.
잡고 바로 가야 돼. 그러니까, 물약 드실 수 있어요.
네, 바로 가요. 전 많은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 전투 풀리자마자 물약 바로 드세요. 풀렸죠?
네.
예.
물렸고, 바로 바로 극딜. 블러드는 이따 알아서 올릴 거야, 아티가.
블라드 두 번째 phase 때 올릴 거예요. 두 번째 때.
네. 첫 번째 아티가 먼저 부스터 쓰고 달려가라. 두 번째는 관통님 하시고. 어, 나 점프. 점프해야 되지.
일 분 오십 초.
이거 너무 안심하면 또 마지막에 항상 싸더라고요. 저 자주 그랬어요. 너무 안심하지 마시고 잘해보세요.
바로 자를게요. 조심해.
안 잘렸어.
잘렸어요. 자, 다 모이면은 불러쓸게요.
Go! Blood go 지금.
날개 올리고, 망치 깔자. 바닥 피하고.
그다음, 그다음은 이제 다른 분이 해주셔야 돼요.
예, 기공님, 아, 예, 예, 관통님 같이 준비하시고.
일 분 십 초.
예. 오케이, 관통님. 딱 캐스팅하면 자르세요.
캐스팅 할 때 잘라야 돼요.
오케이, good.
오케이.
잡아요, 잡아, 잡아.
오십 초.
아슬아슬하네, 이것도. 와, 씨, 나 되게 여유있게 잡을 줄 알았는데.
물약 다시 왔어요. 물약 쿨 왔어요. 물약 쿨.
물약고!
사십 초.
대신 보기가 딜이 안 나와.
아, 마음이 급하니까 저 딜이 안 나와요, 지금. 삼십 초.
아, 그만해, 그만해도 돼, 이제. 내가 딜하면 잡아. 아, 아슬아슬하다.
이십 초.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
아,
오.
음.
흑우의 길 생겼네요.
진짜 아슬아슬하네. 아, 후련하다.
아, 후련하다 진짜.
야, 진짜. <laughs> 형들이랑 하니까 좋네요.
형 어때요, 형 이거? 저 딜 질 잘 나, 잘 나왔죠, 이 정도면.
어?
그죠?
괜찮네, 잘, 어.
아, 또 형님을 따라잡았어 이제.
잘 나오는데요, 팀.
어, 템, 템 좋으신 관통자님, 상현님이랑 딜 비슷하게 나왔어.
<laughs>
아, 아, 동영상.